사도 바울은 복음을 영접함으로써 구원 얻은 우리에게 끝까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그런 삶을 성결 그리고 성화라고 이야기하죠. 구원받은 우리는 날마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 부단히 애쓰고 수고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께서 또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수님을 믿는 구원받은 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은 세 가지로 말씀하고 있는데, 첫째로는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와 은혜의 종이 되었음을 기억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종은 자신의 생각과 가치 그리고 삶의 우선순위보다 그런 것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는 자가 아닙니다. 오히려 주인 되시는, 즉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대로 순종하는 자의 삶을 사는 것이 종의 삶입니다. 물론 우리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죄와 여러 가지 유혹이 우리를 찾아와서 흔들릴 수는 있겠으나 끝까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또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이 어디를 향하는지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종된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자 목표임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모든 정체성은 나는 하나님의 종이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종이다 라는 그 정체성을 가지고 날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깨닫는 것은 우리는 언제나 구원의 은혜를 허락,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인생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십구 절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듯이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의 그런 죄의 사망의 굴레 아래 있었던 그런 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언제나 절망, 슬픔, 두려움으로 가득한 그런 인생을 살 수밖에 없었던 그런 존재였다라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피 흘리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고, 그로 인해서 우리는 구원의 소망과 평안과 자유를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하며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축복된 삶이다라는 것을 깨닫고 더 나아가 하나님께 온전히 우리의 삶을 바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삶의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사하는 삶은 우리를 순종의 삶으로 바꾸는 원동력이 되기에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는 감사와 기쁨, 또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신앙의 고백들이 날마다 날마다 넘쳐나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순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원동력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는 반드시 삶으로 의의 종, 구원받은 자의 삶, 어, 구원받은 자다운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마음에 가득한 것은 어쩌면 은연중에 우리의 말이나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 미움이 가득하면 날카로운 말이 나가고 또 잘못된 행동들이 나가고, 또 반대로 내 마음에 기쁨이 가득하고 평안이 가득하고 사랑이 가득하면 평안의 말이 나가고 사랑의 말이 나가고 그런 행동이 나간다라는 거죠. 이는 우리의 마음에 예수님에 대한 은혜와 감사로 가득하면 우리는 반드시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거룩의 모습을 실천할 수밖에 없다라는 증거가 됩니다. 우리의 마음 속에, 우리의 생각 속에 예수님으로 가득하면 언제든지 우리의 말을 통해 또 우리 행동을 통해 예수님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언제나 예수님으로 충만한 삶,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삶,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떤 행동을 하기 위해, 어떤 모습으로 살기 위해 애쓰고 수고하는 것도 중요하겠으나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라면 구원받은 자다운 삶을 살아가는 가장 중요한 비결이 있다라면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으로 충만해지는 것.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 예수님으로 충만합니다. 예수님으로 충분합니다. 이런 고백들이 날마다 날마다 나타나는 것. 그렇게 됐을 때에 우리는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이 구원받은 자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구원받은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사랑하시는 여러분, 우리 이십삼 절의 말씀을 마지막으로 읽어보면서 설교를 마무리하겠는데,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죄의 삯, 율법, 불순종이 결국에는 사망이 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즉 우리가 어떠한 법칙이나 어떠한 규칙이나 어떠한 법률에 의해서 거룩에 이를 수 없다라는 것, 더 나아가 그것들은 우리를 죄인됨을 깨닫게 한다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고 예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의에 이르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를 영생으로 또 축복된 구원받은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게끔 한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의 주인공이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하며 이십삼 절의 말씀을 읽고 설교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